대체 좋소 좋아. 어서 들어가서 훈련대장 좀 시켜주시오. 아, 토끼 가져와라고 느닷없이 시를 하나 읊었던 것이었다. 산중유객이 도수궁하니 사해 풍광 대안중을. 좋다 좋다. 별주부가 땅을 덩그렇게 기려놓더니 여기 앉으시오. 그거 무엇이오? 이거 옥이요. 옥이라니 여보 또 그러면서 여기 앉았다가 토끼 잡아들이라. 아니 여보 그건 뭔 소리요? 아, 토끼 잡아들이라니. 그게 다른 게 아니요. 저 가만히 보니까 세상 같으면 훈련대장 입시하여라 그 말이요. 그런 게 부디 그 조금 더 놀래지 마시오. 법인즉 말질이요. 내가 훈련대장 하면 입 없고 고칠라요. 아무렇게나 하시오. 거기 꼭 앉으시오. 별주부가 영덕전 너른 뜰에 기어들어가 공손히 복지하여 신세 출세하였던 별주부 헌신이요. 용왕이 요만 하고 내려다 보시더니 수로 만리를 무사히 다녀왔으며 그 토끼를 어찌하였는고? 예, 지금 토끼를 잡아 문 밖에 대령하였습니다. 그러면 토끼 빨리 잡아들이도록 해라. <clears throat> 좌우 나졸 금부 나졸이 모두 풀어가지고 토끼를 잡으러 나오는 건데 좌우 나졸 금근 모조리 돌려응소 이지에달 토끼를 외여달째 진왕말지 장서사든 사냥사 오매맞춰사든 협저입에 둘러싸고 토끼 부수체 담는 모양 영문 출사 도적 잡도 토끼 두 귀를 것 잡고 네가 이놈 새끼야!
토끼 기가 막혀 벌렁 벌렁 떨며 아니 내가 토끼 아니오. 그러면 무엇이냐? 개요. 개 같으면 더욱 좋다. 삼복다르고 너를 잡아 약개정도 좋거니와 네가 널 내여 오계탕 데려 먹고 네 가족 100개 내여 잘량 무어서 깔거리면 어혈내종 혈담은 만병효출을 빙약이라 이 강아지를 몰아가자. 아니 내가 그도 아니고 송아지요. 소 같으면 더욱 좋다. 좋다는 너를 잡아 뒤피죽 살찐다리 항회가 저녁 공파 수박 없이 너나 먹고 이 가족 100개 내어 집도 짓고 북도 메고 똥오지면 걸음은 어디 버릴 것이 없나니라. 이 송아지를 몰아가자. 아니 내가 당하죠. 빨간데는 더욱 좋다. 선간물 후간역이라 온다. 항상 천리마로다. 여기는 500급도 내 배를 사갔으니 너를 한참 오라라. 대왕제를 바쳤으면 천금상을 아니 주랴 들거라. 오! 바르그란 주장대로 꼭 찔러 살아. 매니 토끼가 기가 막혀 다른 때랑 매달려. 여봐라 별주부야, 왜 그러냐? 너무 수궁나벼가 본래 이렇느냐? 오 그러니라 이놈 꼼짝 말고 있거라. 어따이 지기를 붙들러 본다면 두 번 만에 다 거되면 용도 뒷배도 안 남겠구나. 영덕 너른 뜨 동쟁이 잡아들였어. 토끼가 들어가서 좌우를 차펴보니 강한지장과 천택지군이 나열해서 있는지 전불면 고불면이요. 토끼가 할 일 없이 죽겠대. 지향이 촉변에 진퇴유곡이 되었거라. 눈만 깜짝깜짝하고 있을 밖에 수가 없는디 용왕이 분 무엇인데 들어라. 내 토끼 배 갈라 간을 내 간을 더운 김에 식기 전에 속을 찍어 올리라 해놓으니 토끼자는 꼭 죽게 되었더라. 그러나 한 끈을 얼른 생각하고 배를 용왕 앞으로 바짝 들이밀며 옛말에 저 소하도 한왕을 생길라고, 어? 소하 따라서 한신이도 한왕 생길 마음으로 갖고 했으니 내가 수궁에 들어오기는 용왕님을 생길라고 들어온 길이 올시다. 그러나 자, 내 배 따시오. 배 따보면 속을 알 것이오. 용왕이 저놈이 배를 아니 때리라고 잔말이 무서울 텐데 저놈이 의심 없이 배를 와락 내미니 필요 곡절이로구나. 네가 이놈 무슨 말이 있거든 말을 해보아라. 토끼가 이 말을 듣고 예 말을 하죠. 연가 구변을 다시 내서 한번 용왕님을 한번 유인을 하는지 <clears throat> 이렇게 하거든. 말을 하라니 허울이다. 말을 하라니 허울이다. 세상이 풍태하고 성이 너무하야 실갈상도래 소리 억조 장상원 망용에 탐막은 상유임군 성년의 뱃속에 칠구가 있다이로 내가 배를 갈라 무고히 죽였던 일곱 군계가 없었으니 소태도 배를 갈라 간이 있으면 요래니와 만일에 간이 없게 되면 늘나로 달다고 명 어찌다 쓰고 오니까 당장 배를 따고 쏘서 용왕이 듣고 화를 내요. 이놈 네가 그 말이 당찬은 말이로다. 이서에 이르기를 비수병지 구불능식하고 담수병지 결불능하고 심수병지 기불능청하고 간수병지 목불능시라. 간이 없고야 어찌 눈을 뜨고 만물을 보느냐. 예! 소태가 가려기다. 소태가 가려기 한원장개로 남겨놨더니 보름이면 간을 내고 그 법이면 간을 들이내라. 세상 등객들이 소태고 달라면 간을 달라고 보채기로 간을 내어서 반천예배다 꼭꼭 싸서 칭로로 칭칭 돌려 이주석상 계수나무 늘어 어디 쌍쌍가지 떳떳하게 타다내고 도하여 숙제변에 닭죽을 내려왔다. 우연히 주부를 만나 수극인데 좋다기도 안경차로만 왔나니라. 용왕이 듣고 화를 내어 이로 네가 그 말이 거짓말이로구나. 사람이나 짐승이나 일신지 내장는 다른 바가 겁난디 네가 어찌 간을 대고 데리고 이목으로 죽여본단 말이야. 토끼가 당도 여짜오되 <laughs> 대왕이 도지이류 미지기로소이다. 복희실은 어찌하여 서신인수가 되었으며 신롱씨가 어쩐이라 인생우수가 되었으며 대왕으로 위하여 우리가 우리 치더라. 흑옥고 소태난 무슨 일로 우리가 또 그고고 대왕 업독이난 배들이 번쩍번쩍 소태우 보면 털이 오리 송살송살 가마구로 일러도 오전 까마고 실개 있고 오후 까마고 실개가 없으리 인생만 비금두수가 간가랴 빡빡 답답체가니 어디까 당장에 배를 따봅소서. 여호와의 듣고 돌리노라고. 그러면 네가 널 내고 디리고 이모로 출입하는 표가 있느냐? 예, 있죠. 어디 보지? 자, 보세요. 빨간한 공기가 서 일어나리 있거나 저 공기 모두 다 어쩌 내리기냐? 예, 내려거나 되리라. 한 공기는 대변 보고 또 한 공기는 소변 보고 남은 공기로는 내고 디리고 이목으로 죽여버리라. 그러면 네가 그대로 넣고 그대로 내느냐? 입으로 넣고 밑공기로 내고 우리 만물 세상 어동산 발목 남방 이지와 서방사구 목방 일육도 중행 오십도 천지그냥 오색광채같이만 게 전영이지 화하야 입으로 넣고 밑공기로 내고니 만병묘촌이맹이야기라. 어떤 약에 도로리라 미를 허더라져 줘봐야 세상에서 날 보고 이런 이야기를 하였으면 간을 판단만큼 지려다 대왕명령하고 너도 충성이 나타나 양유야가 좋을 걸 별로거더라. 저도 불자 만세에 터질 데가 없다.
토끼가 멋지게 둘러대 가지고 죽을 고비를 넘기는 그 대목까지.